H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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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미호 간하나 주면 안잡아먹지 민 골드미스 미호야.
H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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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미호.
얼마 안먹었어 아니요 술말고요. 얼마 안먹었어 아무도 못맞추는 내 나이 어머나 세상에 난리야 Tell me a secret 글쎄 사는곳은 뭐가 그렇게 궁금해 여기서 한잔 더 마시고 달리고 거기서 자취해 놀러와 비비고 어머나 이건 좀 너무 들이댔나 아무튼 여기서 가까워 주소는 경북 영주시 여우골 호미구 여우바위 산아래 구이오 이따가 해장은 선지랑 간 중에 골라 나는 니 간 좋아 호호호 어머나 말 실수 천년째 어머나 맛 있어 천엽,간 여기는 내 동생 천연심 히히히히 언니 여기 안주에서 머리카락 나왔어 새걸로 다시 갖다줘 걔네들 어디 갔어 안되겠다 전방 십 미터 투시력 발동 Don't you trust me? Should I make your pulse rise? No one can resist my charms 지지배야 쟤네는 어때? 쟤가 보이세요? 히히히히 아이구 미호 오늘 왜이래 오늘의 내 서방님은 어딨나 그냥 간보지말고 하나만 걸려라 인스타 업로드 빠르게 해시택 간절히원함 간판옆여기 간지나는남자 간섭해주는남자 간파당하고싶은여자 띵 동! 돈, 들어 케이비에스 드라마 전설의 고향 전화가네 요사 단역 출연 잠깐 나우치 오빠 연락 좀 장실 좀 비용 미호 미호 비상 비상 전우치 오빠 나 지금 의시 졸았지 오빠 나 지금 의심해 우리 헤어져 어떻게 나를 의심해 오라버니 사실은 지난번에 부모님 모시고 간 중국 장가계 호두관광 길동 오빠랑 포항 호미구 둘이서 간 오빠 To tell you the truth that family trip to 생지야지 in China I said I took with my parents I actually went to homie K in 포항 with 길동 아빠 just the two of us 아이고 미호 미호 죽겠지 호호호호호호호
호호호 호미구.
간하나 주면 안잡아먹지 Meow! 골드미스 미호 조금만 미워해 아무도 못 봤어 내 꼬리 호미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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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마 안먹었어 아니 안 취했어 참이슬 시원 소주 좀 내놔라 아무도 못맞추는 내 나이 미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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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간땡이가 부으면 더 좋고 간이 배 밖으로 나오면 더 좋고 둘둘이 와서 갈 때는 남이야 간 때문이야 간 때문이야 차둘이야 둘이 둘이 수리수리 마수리 술 마시기 전에 위보우루사.
호호호호호호호.
오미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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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마 안먹었어 아니 안 취했어 참이슬 시원 소주 좀 내놔라 아무도 못맞추는 내 나이 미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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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깐땡이가 보면 더 좋고 간이 배 밖으로 나오면 더 좋고 둘둘이 와서 갈 때는 남이야 간 때문이야 간 때문이야 차둘이야 둘이 둘이 수리수리 마수리 술 마시기 전에 위보루사.
호호호호호호호 호미호. 호호호호호호호.